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천막대장입니다. 자, 이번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건물 사이에 들어갔던 천막 전면에 강판 작업을 할 거예요. 전면은 강판으로 하시는 걸 원하셔가지고 강판 작업할 건데, 사용할 강판은 루벡스 강판이라고, 평소 일반적으로 보시는 강판보다는 조금 더 이쁘죠. 물론 코스트가 조금 더 들어가긴 하지만 훨씬 이쁘고 괜찮은 강판입니다. 색깔은 스타벅스 우드 다크 색깔로 준비했고요. 이렇게 해서 루벡스 강판 오늘 시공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요거 루벡스 강판 꼭 내가 뭔 말만 하면 헬리콥터가 지나가요. 요거 루벡스 강판까지 시공하게 되면 이제 이 현장도 마무리가 됩니다. 요거 루벡스 강판 시공하시는 거 한번 보러 가시죠. Let's go. 노래. <laughs> 철수, 커피 철수. 4시 반이야. 뒤지게 바꿔 가야 돼. 이제 절반 정도 했습니다. 아, 시간이 퇴근 시간인데 또 절반밖에 못했네. <laughs> 이거 빨리 하고 또 오겠습니다. 아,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퇴근 시간이 다 돼가지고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또 작업을 진행해야 되는데, 내일 오전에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너무 고민이 많습니다. 내일 어떻게 해야 될지, 기도를 간절히 하든지 내일 비 그치고 들어오든지 <laughs> 그렇게밖에 안 되는데, 젖어 있지 않는 게 저희는 일하기가 더 좋으니까 일단은 내일 비 오는 얘기는 내일 넘어가서 다시 하고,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했고요. 한 60% 붙이는 것만 했을 때 한 60%, 65% 진행된 것 같은데, 이렇게 두고 내일 또 와서 또 진행하고, 나머지 다 붙이고 이제 삥 둘러서 유바하고, 앞에도 유바 처리하고, 엘바 하나 유바 처리하고, 문도 달아야 되니까요. 내일 또 바쁘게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와가지고 또 영상 키겠습니다. 지금까지 천막대장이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천막대장입니다. 자, 오늘 어제 못한 여기 강판 또 진행하러 왔습니다.
그렇게 작업하고 또 문 만들어서 또 다는 작업할 겁니다. 오늘도 작업하시는 거 보러 가시죠. Let's go!
좋아, 요만큼만 움직여봐. 조금 더 가봐.
앞으로?
상당히 없네. 조금 더 가봐. 더. 됐어, 붙어있어.
그나저나 현장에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큰일이네. 일기예보에는 흐리기만 하다 그래서 그냥 왔는데, 아, 비가 와버리네요. 큰일 났습니다.
시작이 반이나 됐어.
반했다. 이렇게 또 하나 박았습니다. 아, 예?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. 그 다음에 문 만들어서 달고, 뭐 그 문 달기 전에 문 부속도 이제 뭐 조립해서 달아야겠지만 일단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. 커피 한잔 하고 또 일 시작하겠습니다. 커피는 맥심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천막대장입니다. 아, 어제 비가 저번 영상에 내가 편집을 어떻게 하려나 모르겠네. 아무튼 <laughs> 저희 이제 어저께 엘바랑 작업하러 왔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작업이 많이 더뎌갖고 오늘까지 미뤄졌습니다. 어제 작업한 부분은 비가 와서 이제 뭐 어저께 마무리 영상은 찍진 못했고, 어제 작업한 부분은 이쪽 테두리 이렇게 엘바 됐고, 문 들어가는 양옆에 테두리 됐고요. 그 다음에 바닥에 여기 보이시는 문 요거 이제 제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쪽에 엘바를 하나 저쪽에 더 세워야 되는데, 그쪽에는 지금 저 판내 건물이 삐딱해가지고 저희가 맞춰온 엘바가 맞지 않아서 요건 새로 지금 주문 넣어놨고요. 요거는 주문 들어오는 대로 저쪽 마무리까지 진행할 거고, 오늘은 문 달고 위쪽에 또 마무리 져줘야 될 게 있어서 저 위에 엘바 씌워놓은 거 그것도 마무리 져주고, 이래저래 마무리 작업이 주된 일이 될 것 같습니다. 문 달고 나면은. 그래서 오늘 요거 또 작업하는 거, 또 마무리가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걸리는 작업이라 작업하는 거 보러 가시죠. Let's go!
지금은 문 달기 위해서 사전 작업하고 있습니다. 레일 달고 문 위에 이제 레일 러너라고 바퀴도 달고 해서 문 이제 나중에 걸고, 그 다음에 또 문 열리다가 멈추게 하는 스토퍼도 달고, 밑에서 문이 좌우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하지 않게 해주는 가이드도 달아주고, 그냥 뭐 잔일이 많습니다 오늘. 그렇습니다. 에이, 문 다는 거 보셨습니까? 아, 무거워서 힘들었네. 생각보다 강판으로 만들었어도 문이 무겁더라고요. 아, 오늘 점심 전까지 이렇게 작업 진행했습니다. 어쨌거나 문이랑 벽이랑 톤이 맞으니까 뭐 훨씬 깨끗해 보이죠. 그래서 뭐 작업은 뭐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고, 오늘 또 돌아온 밥 먹는 시간, 점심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. <laughs> 밥 먹고 또 녹화, 아니 밥 먹고 또 이따 영상 또 틀어볼게요. 지금까지 천막대장이었습니다.